스펀지는 예전에 학교에서 책도 읽었던 기억이 있어. 스펀지 책 있었는데. 근데 그 학교에 있는 스펀지 책 특 정답 적혀 있음. 아, 잘못 봤다. 아니네, 맞게 봤네. 거기 맞추는 재미인데 애들이 거기 답을 미리 적어놨어. 나쁜 놈들. 악질이야 다들. 어? 아, 진짜 줄 때 됐다. 제발 제발. 나 이번 퍼섭 때 파티 껴서 가야 돼. 제발. 진짜 줄 때 됐다. 제발. 아! 오! 잔향! 아, 졸업이다. 와, 너무 좋아. 와, 이거 메타몽 준비하면 된다 이제. 드디어 졸업이다. 와. 아, 이게 항아리의 흔적들 봐 이거. 록시 2셋이 2개, 암살자 2개, 로도스 이거 둘 다 항아리. 항아리만 8개 갔어, 8개. 아, 드디어 졸업하는구나. 너무 좋아. 근데 합치진 않을게요. 일단 그 에픽 밸런스 패치를 어떻게 받을지 몰라가지고. 아, 그래도 너무 좋다. 문제인 게 하나 더 있어. 메타몽 진짜 진짜 많이 남았어. 시로코 챌린지 좀 열심히 돌아야겠다. 아, 감사합니다. 아, 그냥 합칠래. 생각해보니까 퍼섭 이거 체험해보려면 어쩔 수 없이 합쳐야 돼. 이거 합친 상태로 이제 가야 좀 파티에 끼워주겠지. 아, 진짜 이거 진짜 걱정했는데 퍼섭에서 그거 못할까봐. 이러면 무조건 할 수 있지 않을까? 일단 딜 비교를 한번 해볼까? 얼마나 세지는지. 일단 간단하게 진각 딜만 비교해볼게요. 얼마나 세지는지. 할 거 다 했지? 진각 데미지가 665억. 자, 이제 부여를 하고 오면 얼마나 세질지. 이게 사람들이 괜히 잔향 잔향을 하는 게 아니야. 이게 엄청나게 세진다 들었어. 자, 근데 재료비도 엄청나게 많이 드는 걸로 알고 있는데. 잔향 부여. 아, 맞다. 근데 이거 힘의 정수가 진짜 비싸. 힘의 정수. 오, 다 해가지고 얼마야? 20개. 와, 400이네. 진짜 비싸다.
칼박도 조금, 아, 다행히 칼박은 좀 많이 있네. 자, 잔향 부여. 설마 이렇게 합쳤는데 이게 더 무기가 좋아지겠어? 에이, 설마. 근데 어차피 퍼섭 때문에 이거 해야 돼. 어쩔 수 없어. 퍼섭에서 이거 못 구하잖아, 힘의 정수랑. 합쳐! 아, 옵션은 잘 떴나? 일단 돌려야 되긴 하네. 아, 근데 물마독, 제가 물마독이 가장 낫기 때문에 물마독 10%를 뽑도록 하겠습니다. 첫 줄은. 첫 번째 줄 물마독 뽑고 두 번째 줄이 모공증 뽑으면 되겠다. 자, 여기서 칼박이 얼마나 빠질지. 물마독 10%. 아, 첫 줄 물마독 10% 나와야 되는데. 어? 아, 모공증 안 돼. 물마독. 무조건 물마독. 아닌가, 모공증도 나쁘지 않은 것 같기도 해. 아, 추댐은 아니야. 아, 두 번째 줄도 뜨는구나. 아, 일단 여기서 스톱. 어차피 이 옵션 지금 못 터뜨려. 오케이. 칼박 많으면 이제 물마독 10%, 15% 뜰 때까지 돌리는데 이 정도면 나쁘지 않아. 자, 그래서 진각딜을 한번 볼까? 얼마나 세질라나? 한 7% 정도 세질 것 같은데, 7%? HP 무한대, 아이템 발동. 오, 숫자가 앞자리가 다른 것 같은데 뭔가? 자, 오! 6억 6천에서 오, 10% 넘게 세졌는데? 맞네. 와, 진짜 많이 세진다. 역시 이게 잔향이지. 아싸, 나도 이제 이번 메타 승리자다. 라고 하기엔 항아리 너무 많이 깠어. 역시 운빨 게임, 던전앤파이터.